부산자동차 직업학교에는 자동차 정비, 보수도장, 차체 수리 과정이 있는데요. 각 과정별로 어떠한 교육 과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과정이죠. 자동차 정비 과정은 어떤 과정인가요?
어, 자동차 정비 과정이란 하이디에스, 스캐너, wheel alignment 등 각종 측정 장비와 공구를 사용하여 첨단화된 자동차 엔진, 전기, 새시장치를 점검하고 수리하는 그 교육과정입니다. 또한 수료생들이 쉽게 현장 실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만나볼 과정은 보수도장 과정인데요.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하고 계신 수업은 어떤 수업인가요?
예, 지금 자동차 올도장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차 한 대를 전체적으로 다 칠하는 과정입니다. 예, 그 과정에 있어서 마스킹 작업이라든가 어, 도장 공정에 대해서 지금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보수도장 과정에서 중요한 수업이 바로 광택이라고 들었는데요. 어떤 수업인가요?
네, 광택 수업은 이제 자동차 이제 마지막 도장 공정에서 마지막 공정인데 어, 외관을 아름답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 하는 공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만나볼 교육과정은 자동차 차체 수리 과정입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외관을 유지보수 관리하는 과정인데요. 과연 어떤 과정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은 어떤 수업인가요?
네, 각종 장비와 공구를 사용하여 손상 패널을 제거하고 신품 패널을 제작, 조립함으로써 손상된 차체를 복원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체 수리 과정에는 정말 여러 가지 수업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 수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먼저 변형 계측 작업이 있는데요. 자동차 차체 변형 교정기에 white body를 설치하고 계측 장비로 변형도를 측정하여 측정 결과에 따른 체크리스트를 작성한 후 견인 클램프 등으로 수동하는 공정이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차체 성형 작업인데요. 각종 장비 및 에어 공구를 사용하여 손상 패널을 제거하고 신품 패널을 제작 및 조립함으로써 손상된 차체를 복원하는 공정이 있습니다.